지난 시간 우리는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주위를 매일 한 바퀴씩 돌고 있었던 장면을 다루고 있었죠. 자, 이제 그렇게 여섯째 날이 지나고 일곱 번째 일어났던 일곱 번째 날 일어났던 장면이 아, 이어집니다. 자, 여호수아서 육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갑니다. 일곱 번째에 시작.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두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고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자, 십팔 절 마지막에 오직 너희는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그래서 바친 물건이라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이라 이제 그런 뜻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의 모든 은금과 동철 기구를 너희들이 가지지 말고 하나님 전에 바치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아, 모든 것을 나의 관점에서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그곳이 심판을 받는 것도 어, 자꾸 이제 내 관점에서만 생각하는 것이 많은 거예요. 나, 나, 나. 아, 이 여리고성의 점령을 통해서 내가 뭘 얻지? <laughs> 내가 뭘, 어, 뭘 얻게 될 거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큰 맥락에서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요, 지금 아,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일. 그게 뭐죠? 여리고성이 저지른 악에 대한 심판인 거죠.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 전쟁은 단순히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좋은 거 주시기 위한 것만이 아닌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의 죄를 벌하시고 심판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자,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여리고를 내가 무너뜨려 주긴 했지만은 이곳에서의 전리품은 너희가 가질 것이 아니고 내게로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아, 우리는 모든 것을 나의 유익의 관점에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늘 내가 이걸 통해서 뭘 얻지? 이런 그런 생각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금 뭘 하고 싶어 하시는 거지? 늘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분들을 돕는 일도 어, 내가 뭐 귀찮다 아니다, 뭐 내가 할 수 있다 없다 그런 식으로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께서 지금 날 통해서 뭘 하고 싶어 하시는가? 내가 지금 저분을 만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날 통해서 저분한테 뭘 주고 싶어 하시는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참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아주 귀하고 충성스러운 종으로 여겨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여리고성을 점령했다고 해서 자기가 막 가져가는 거 안 되는 거예요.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승리를 경험하고 어떤 성공을 경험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성공의 결과물을 어떻게 사용하길 원하시는지 하나님께 여쭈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분을 진짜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을 하는 이제 그런 행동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이런 소원을 품고 기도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 제게 성공의 축복 주시면 제가 이러이러하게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일 하고 싶습니다. 주시면 제가 할 수 있으니까 제게도 축복해 주십시오. 어, 이런 기도는 전혀 나쁜 기도가 아닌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로 갑니다. 이에 백성은 시작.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네. 자, 이십오 절에 여호수아가 라합의 가족들을 다 살려줘가지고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 중에 거주했다라고 말씀했죠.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아, 여러분, 길이 열려 있는 겁니다. 저 옛날에도 혈통적으로도 전혀 이스라엘 사람 아니었지만 믿음의 순종으로 이스라엘 중에 들어오게 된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심지어 이 라합은 나중에 유다의 족장인 살몬과 결혼을 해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족보 안으로 들어옵니다. 아, 이거 대단하죠.
혈통적으로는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심지어 직업조차도 기생이잖아요. 응? 이게 어디다가 뭐 떳떳하게 자랑할 만한 직업 아닌데, 하지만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과 순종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한 것으로 여기셨는지 라합을 메시아의 족보 안에 하나님이 넣어주신단 말이에요. 자, 사람들은 흔히 자기의 팔자를 탓하곤 합니다. 야, 기구하다. 내 인생은 왜 이러냐. 뭐 흔히 하는 말로 이번 생은 망했다. 뭐 그런 말도 하죠. 하지만 여기에 라합을 보세요. 어떤 처지에서 어떤 위치에서 이게 바뀌게 됐냐 말이죠. 응? 전능하신 하나님 올바르게 믿고 그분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그분 앞에 항상 믿음으로 순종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어떤 처지 어떤 형편에 있는 사람이든지 간에 그 사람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왕들이 종종 신하한테 호언장담을 할 때가 있죠. 너 내가 나 기쁘게 해주면은 이건 나라의 절반도 내준다. 아니면 내가 너 어, 내 다음 가는 통치자 만들어준다. 뭐, 뭐 큰 소리 빵빵 칩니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죠? 자기한테 힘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만들 힘이 있으니까 그렇게 말한 거예요. 자기가 왕이잖아요. 그렇다면 인간 중에 왕이 되는 사람도 그런 힘을 가졌다면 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의 왕이신 그분께는 어? 그분께서 축복을 하신다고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겠냐 말이죠. 라합은 완전히 바닥에 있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을 들어서 메시아의 족보 안에다가 탁 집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어? 원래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도 아닌데. 그러니까 팔자를 고치는 법, 이제 그런 게 여기 있는 겁니다. 심지어 그렇게 아주 훌륭한 믿음의 순종을 하니까 자기 가족들까지 다 구원받죠. 가족들까지. 아, 사실 영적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 누가 대신을 해주는 게 없는 거지만 육적인 삶 가운데서 어떤 참사 같은 거, 참화를 면하고 어, 불행한 일에서 건짐받는 거는 어, 정말 하나님 앞에 신앙 좋은 분 옆에 있는 걸로도 어, 덕을 보게 됩니다. 그 가족들이 그 덕을 봐요. 롯도 아브라함 덕을 봐가지고 소돔성에서 생존한 거잖아요. 응?
우리 모두가 라합처럼 담대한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귀히 여김을 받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복을 가져다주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로 갑니다. 여호수아가 시작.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자, 여기 여호수아의 저주가 등장을 합니다. 누구든지 이 여리고성을 다시 세우려고 하면은 자식들이 죽게 되는 아주 무서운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자, 그리고 이것이 열왕기상 십육 장에 가면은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베델 사람 히엘이 이 성을 다시 건축하려고 하다가 아, 진짜로 그런 일을 당하게 돼요. 자, 왜 이런 명령이 주어진 거냐? 이 여리고성이 그냥 멸망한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더 이상 두고 보실 수가 없을 정도로 죄가 가득 찼고 가나안의 악신을 섬기던 도시였기 때문에 그래서 멸망시키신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악신을 섬기던 그 대표적인 도시를 다시 세우는 걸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아, 그 무슨 문제야? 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거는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어? 아니 뭐 도시야 뭐 성이야 그게 무슨 문제입니까? 다시 세우면 되는 거지. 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일이라고 그러면은요, 그게 내 눈에 어떻게 보이든 내 판단에 어떻게 생각이 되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여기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성 다시 건축하려고 했을 때 설마 했겠죠. 진짜 자기 자식들 죽을 줄 알았겠어요? 아, 그거 다 전설이고 뭐 헛소리고 이런 식으로 아마 오만하게 생각하고 그냥 일을 진행시켰을 거예요. 아마 성을 다시 지으려고 한 걸 보면은 아마 히엘은 굉장한 부자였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자기 자식들에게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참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진노의 형벌을 내리시는 것이 그렇게 확실하다면 반대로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셔서 축복을 베푸시는 그 일도 그만큼 확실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들이신 예수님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대신 죽게 하기까지 어, 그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분의 그 마음을 배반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을 해주셨는데 아, 나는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살겠다. 아, 이거는 <laughs> 너무한 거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존중하는 사람 절대 잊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은혜 베풀기를 잊으시는 법이 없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순종으로 살아서 일평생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으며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여호수아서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로 넘어갑니다. 이스라엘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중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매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를 삼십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임까지 쫓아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자, 먼저 다루고 싶은 것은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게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바친 물건이라 하는 부분을 새번역 같은 경우는 전멸시켜서 주님께 바쳐야 할 물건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여리고성 자체가 하나님 앞에 전멸시켜서 바쳐야 되는 건데 거기서 이 아간이라는 사람이 자기 거를 몰래 빼돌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범죄가 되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 그런 얘기죠. 아, 그런 게 있습니다. 자기가 아, 몰래 어떤 일을 했는데 자기만 알아요. 자기만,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이상하게 문제가 생겨요. 없던 안 좋은 일이 막 생겨요. 이게 뭐냐? 하나님께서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감정을 가지신 분입니다. 왜 아니시겠습니까? 우리 같은 인간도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감정을 만들어서 넣어주신 분께서 감정이 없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이 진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쁘시게 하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기쁘시게 하려고. 그래서 내가 살아가면서 아, 내가 뭘 해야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나도 기뻐집니다. 야, 이 역학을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기쁘시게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잖아요. 그럼 나도 덩달아서 나도 좋아요. 나도 기뻐져요. 근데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려고 그러면은 안 기뻐져요. 이걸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기쁘시기 때문에 어 덩달아서 나도 기쁘고 하나님께서 거기다가 기뻐만 하시느냐, 어 거기다가 막 축복을 더 물어주시잖아요. 그럼 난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산다고 하는 게 절대 손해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축복의 길인 겁니다. 축복의 길. 어? 여러분, 그 일을 내가 꼭 잘해가지고 꼭 성공해가지고 기쁨 드리는 거 아닙니다. 그 노력 자체, 그 수고 자체, 마음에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했느냐, 그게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거거든요. 어린 자녀가 와서 사탕 하나 주면 그게 뭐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하지만 그 작은 걸로 부모의 마음이 너무 기쁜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신 겁니다. 우리에 대해서도 똑같은 마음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간의 케이스에서 보는 것처럼 아무도 몰래 일을 했지만 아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것처럼 아무도 몰래 선한 일에서도 하나님께서 그것도 보고 계시는 거거든요. 하나님도 그걸 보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했지만 어? 없던 좋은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어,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다. 이제 그런 뜻인 거예요. 보고 계셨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 자신에게 복이 된다는 거죠. 자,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욱 귀하게 여겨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